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오늘도 예쁜 엽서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이렇게 카네이션이 들어간 바구니를, 꽃바구니를 그려보려고 해요. 예쁘겠죠? <laughs> 오늘도 수성 사인펜을 가지고 할 거니까요. 어, 수성 사인펜 구입하신 분들이나 <laughs> 수성 사인펜으로 수채 느낌이 나는 엽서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음, 일단 매번 쓰던 엽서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어, 일단 바구니를 그릴 위치를 잡아 주실 거예요. 전 한 중앙 한 이 정도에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바구니 위치를 잡아줄게요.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구니 위치를 잡아주었으면 바구니 위에 그 손잡이 있잖아요. 손잡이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위치를 잡아준 후에 어, 대강 꽃을 어느 정도 위치에 그릴 건지 꽃을 한번 이렇게 그릴 자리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에 여기 여기 이렇게 꽃을 넣고요. 음, 군데군데 이렇게 잎 모양으로 해서 음, 잎사귀 모양도 예쁜 거를 또 넣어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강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런 후에 음, 워터브러쉬 준비해 주시고요. 음, 사쿠라 코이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엔 이렇게 사쿠라 코이 단일품으로 해서 물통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개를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그래서 워터브러쉬 사용하시는 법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거 구매를 했었었는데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비쌌나? <laughs> 아무튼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거 구매하시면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음, 먼저 음, 핑크색 위주로 해볼 건데요. 어, 카네이션 붉은 색깔로 보통 이제 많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핑크색으로 된 카네이션이 너무 예뻐서 오늘은 핑크색으로 된 걸로 해볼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 워터브러쉬 사용하실 때는 항상 옆에 휴지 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꽃 위치를 잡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원식으로 해서 마구마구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녹이듯이 음, 문지르는 게 아니고요. 이 방향 아까 이렇게 무늬 그어줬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어, 무늬가 꽃무늬가 약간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올라오도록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또 하나 해볼게요. 이쪽에 반원을 그리듯이 축축축축 마구마구 해줍니다. <laughs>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녹으면서 예뻐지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연한색 핑크로 해서 이번에는 옆모습으로 된 꽃을 한번 해볼게요. 역시 반원 모양으로 해줍니다. 해주시고요. 엽서지를 돌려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었으면 또 옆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앞쪽으로 반월 모양으로 반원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다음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꽃잎을 이렇게 한 올 한 올 심듯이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해볼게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해볼게요. 음, 카네이션 종류도 저는 붉은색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핑크색이랑 네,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아, 약간 연한 핑크색에 라인만 이렇게 좀 빨갛게 들어간 것도 있고 카네이션 종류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전 개인적으로 핑크색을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약간 공주과는 아닌데 이상하게 핑크가 좋더라고요. <laughs> 그 위에 이쪽에 또 한번 해볼게요.
혹시 음, 따라서 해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수채 물감보다도 다루기 쉽고 또 그렇게 어, 펜 자체가 그렇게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쉽게, 그러니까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좀 어렵지 않게 시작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좀 더 연한 색 카네이션이 들어간 예쁜 꽃바구니가 차츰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쁘게 잘 봐주셨다가요. 음, 물론 구입을 하시는 것도 너무 예쁜데요. <laughs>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이런 소중한 엽서도 받으시는 분이 되게 좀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어버이날에는 이렇게 직접 음, 만드셔서 선물해 보시면 선물과 함께 이렇게 같이 뒤에 이렇게 엽서지니까요. 뒤에 짧은 이제 메시지 글 같은 거 좀 남기셔서 선물해 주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꽃송이가 좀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녹색을 이용해서 줄기와 이제 이파리를 그려줄 건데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말랐기 때문에 좀 잘 번져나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꽃 아래쪽 부분에만 물을 살짝 이렇게 묻히셔서요. 묻히셔서 아랫부분에 자연스럽게 좀 번지도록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좀 더 이렇게 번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위로 살짝만 물붓을 이용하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번져 올라가는 걸 보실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좀 더 연한 색으로 해서 꽃을 이제 잡고 있는 약간 밑부분인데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 부분만 이제 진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서 줄기를 같이 한번 이렇게 해줍니다. 약간 살살 녹여주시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요. 보이시죠? 다음에 이제 좀 이파리 부분 있잖아요. 이 줄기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 아랫부분에도 좀 진한 색을 이용해서 자, 아래에 좀 잎이 많이 보이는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붓을 이용해서 사이사이에 이렇게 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옆쪽에 이제 꽃만 있으면 좀 심심하니까요. 그 밑쪽으로 이렇게 해서 예쁜 이파리도 한번 그려 넣어 보겠습니다. 물론 그냥 이렇게 두셔도 되는데요. 약간 이렇게 물로 녹여주시면 또 약간 좀 물감으로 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자연스럽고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음, 좀 더 밝은 색으로 또 해볼게요. 저기 음, 제가 사는 곳은 안성인데요. <laughs> 아침부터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네요. 구독자님들 계신 곳들은 어떻게 날씨가 좋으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날씨가 좀 화창해야 좀 기분도 좋고 하잖아요. 이렇게 하신 후에 이렇게 한 번씩만 어, 물분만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녹이듯이, 음, 금방 녹기 때문에요. 이렇게 살살만 해주, 살짝씩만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아까 했던 좀 더 진한 색깔로도 여기도 살짝 넣어볼게요. 콕 두들기듯이 살짝씩만 해줍니다. 음, 그리고 사이사이에 좀, 어, 비어 보이는 부분들을 이렇게 잎을 살짝씩 넣어서 좀 차 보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꽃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밑쪽 아래 아까 바구니를 그려줬잖아요. 이제 바구니 한번 해볼게요. 음, 바구니는 음, 갈색 계열로 할 건데요. 이제 색이, 어, 서른여섯 가지다 보니까 많진 않은데 이렇게 좀 갈색 계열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 다음에 좀 오렌지 색깔을 좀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약간 나무로 약간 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대충 이렇게 바구니 느낌이 나도록 이런 식으로 정성을 다해서 <laughs> 바구니를 그려줍니다. 음, 이렇게 해주신 후에 바구니를 전체적으로 다 녹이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만 녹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오렌지도 섞어줄게요. 이렇게 해주신 후에 한 번씩만 이렇게 문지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주세요. 음, 다 녹이면 이 선들이 좀 지워지기 때문에 다, 음, 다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해주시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의 생각입니다. <laughs> 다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 이렇게 예쁘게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엽서 한번 올려드리고 이제 하나의 팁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모양이나 뭐 색깔, 그 다음에 그림 이런 것들은 구독자님들께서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바구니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손잡이 부분 있잖아요. 그쪽에도 살짝 보이는 부분만, 이것이 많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보일 거예요. 그죠? 음, 꽃다발을 또 물론 좋지만 돈다발을 드려야 더 좋을 텐데 말이죠. <laughs> 네, 장미꽃과 같이 막 돈 같이 포장해서 막 이렇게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다 되었어요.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해주신 후에 이제 그냥 이렇게 두시는 것도 물론 예쁘지만 중간에 이렇게 물을 좀 묻혀서 음, 이렇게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꽃 주변에도 살짝 이렇게 음, 약간 번져나가는 느낌도 괜찮으니까요. 이렇게 해주신 후에 음, 좀 비슷한 계열의 색상으로 점을 찍어주실 거예요. 예를 들면 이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씩만 찍어줄게요. 음, 같은 계열이 이렇게 여기 이제 꽃하고 어우러지는 색깔을 하시려면 이게 이제 같이 들어간 색깔로 해주시는 게 더 좋겠죠? 음, 이렇게 해주신 후에 이렇게 약간 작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점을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예쁘죠? <laughs> 그 다음에 코레타케 붓을 이용해서 이제 글씨를 써줄 거예요. 음, 오늘의 문구는요, 넘치는 사랑의, 넘치는 사랑에 늘 고맙습니다 라는 문구를 쓸 거예요. 자, 문구를 쓰기 전에 항상 붓이, 어, 붓 상태가 괜찮은지 한번 이제 물을 조절을 해 보셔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보기 싫게 글씨가 써지거나 아니면 이제 먹물이 갑자기 뿍 하고 뿜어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럼 애써 쓴 글씨를 <laughs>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오늘의 문구는 넘치는 사랑에 늘 고맙습니다 라는 문구를 써볼게요. 잘 보이실까요? <laughs> 넘치는 사랑에 살짝 떨어졌네요. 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씨를 써보았어요. 자, 어떠셨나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이제 다 마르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연필선이 좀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마무리로 연필선을 자, 이렇게 해서 예쁜, 잠시만요. 음, 엽서를 완성했습니다. 음, 카네이션 꽃바구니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오늘도 예쁜 수채 캘리 엽서를 만들었는데요. 사인펜을 이용한 수채 엽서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그러면 어, 따쟁이는 다음 시간에도 카네이션, 예쁜 카네이션을 드로잉으로 이용한, 그리고 어, 수성 사인펜을 이용해서 예쁜 카네이션 엽서 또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자님들, 아이고 엉망진창이네요. <laughs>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